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삼백이십 원, 자, 육 퍼센트 가까운 급등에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오늘 원래 삼백사십이 원까지 찍어주면서 급등 흐름이 나왔지만 밀렸습니다. 자, 우선은 주목해야 되는 점이, 자, 오 일 연속 음봉거래량 매도세, 자, 그러나 밑꼬리를 찍고 나서 반등, 그 다음에 매수세가 지금 붙어주는 흐름에서는 추가적으로 지금 칠 일선 라인을 지지를 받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은 위에 매물이 있기 때문에 매물 때문에 이런 윗꼬리가 나와줄 수가 있다. 자, 떨어지거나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초기에 이 종목이 잘 대응했던 게, 자, 우선 지금 매도세가 지금 크게 나왔던 흐름에서, 자, 계좌를 동결을 시켰어요. 자, 저스틴 선을 비롯해서 계좌 동결을 시켜버렸는데, 이게 굉장히 잘했던 게 뭐냐면, 자, 이게 트럼프 코인입니다. 자, 트럼프 코인을 함부로, 자, 매도를 했을 때, 자, 지금 생기는 변화가 확실히 이 종목은 하락을 제한을 시켜버렸거든요. 근데 이 하락을 제한이라고 두기에는 좀 많이 빠졌죠. 자, 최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가 오 일 만에 오십 퍼센트가 넘게 빠지고 나서 지금 반등 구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자체에 대해서는 계좌가 동결이 되면서 저스틴 선이 매수를 해주겠다. 자, 그리고 또 이천만 달러를 매수를 해주겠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섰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이 반등을 할 수 있었고요. 자, 심리적으로 매수 수급이 들어올 수가 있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을 많이 지금 빠진 흐름에서, 자, 우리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떻게 전개될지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여러분께 구독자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지원이고요. 오백만 원 현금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 지원을 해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주도주에 몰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본사에서 특별히 백 퍼센트 무료로 오백만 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 지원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직통번호, 자, 숫자 이 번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모두, 자, 문자 주신 분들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고요. 자, 현재도 오백만 원 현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많은 분들이 문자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다는 소식과 함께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육 개월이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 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고요. 단타 스윙 관점에서 단기 삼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자, 매매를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이 굉장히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오백만 원 현금 지급을 해서 여러분들이 사백만 원을 빼고 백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자, 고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공일공 오사삼사 자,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이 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대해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전 저점이 나와 있는데, 자, 이게 구월 사일 날 밤에 찍어줬던 가격 저점이 이백이십육 원입니다. 제가 이백이십육 원은 때려 죽어도 깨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이 저항을 돌파했어요. 저항 돌파, 그 다음에 저항 돌파. 자, 위에 지금 이 한 시간 봉이에요. 한 시간 봉인데 매수 수급이 들어갔을 때 현재 자, 일봉상에서도 아닌 한 시간 봉에서 정배열 구간이에요. 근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추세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게, 자, 이 종목 지금 바닥권, 자, 시그널 자체는 바닥권으로 보이고 있는 시그널. 자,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이 흐름에서는 단기 상승이 가능한 구간. 자, 윗꼬리는 비록 나와줬지만 이 윗꼬리에 따라서는 지지라인을 형성하는 가격에서 추가적인 반등 구간을 모색하고 있고요. 자, 이전 어제 고점이죠. 어제 고점을 뚫어놓는 흐름. 자, 이것까지 기대를 하고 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매수 수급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전 고점이 나와 있는 구간, 이 구간이 자, 이전에도 신규 상장이 됐을 때 윗꼬리를 뺐던 구간에 종가 구간이 있거든요. 자, 요 구간이 삼백구십 원 구간인데, 자, 우선은 이 구간부터 뚜루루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 종목 자체는요, 트럼프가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총 개수에 따라서는 자, 삼십 퍼센트 가까운 이 토큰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에 대한 매수 수급에 대해서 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락업이 된 상태에서 락업에 대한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 락업 이벤트가 진행 중이면 자, 원래 보통은 오백에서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자체가 단기 상승이 가능한 구간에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에 따라서는 지금 이전 고점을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게 트럼프에 대한 락업이 해제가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매수를 굉장히 크게 했으면서 저스틴 선만 매수한 게 아니라 트럼프 재단에서도 자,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종목이 만약에 이제 이렇게 빠졌을 때는 제가 손절가 말씀드렸죠. 자, 이백이십 원은 뚫어, 때려 죽어도 자, 이 종목은 당연히 지지를 받아야 되는 구간이고, 자, 이게 지지를 받는 선에서는 우리가 고가 흐름을 넘어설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 그러면 이 고가 흐름은 결국에는 사백구십오 원을 뚫어줘야 되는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제가 타점 구간을 문자로도 백 퍼센트 무료로 자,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로 매수 매도와 타점 구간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 열어두고 자, 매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사실 관계에 따라서는 이 트럼프 재단이 매도를 하는지 여부, 트럼프 이제 일가가 매도를 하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정보들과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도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하면 다 아실 수 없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번에 트럼프 관련 코인들이 좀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자체도 지금 상장 빔에 대해서 기대감이 정말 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수 수급이 자, 들어올 것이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으면서 자, 좋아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자, 제가 뒤에 가서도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남겨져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 바닥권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자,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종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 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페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 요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밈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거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 있죠. 자, 분명한 거는 이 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